대장입니다.
아, 네, 안녕하세요.
반갑습니다.
네, 반갑습니다.
식사는 하셨습니까?
<laughs> 아직 못하고 장 대장님만 바라보고 있습니다.
저만 눈 빠지게 기다리셨군요. <laughs>
아니에요. 좋은 말씀 너무 많이 하셔갖고, 예, 공부하고 있습니다.
예. 아, 좋습니다.
네네.
자, 어떤 게 궁금하실까요?
아, 네, 저번에, 예, 의논은 잠깐 드렸는데, 예, 지금 일시적 일가구 이주택이라서 비과세 요건으로 알고 있는데, 지금 뭐, 일단 매매가, 날짜는 다 됐는데 매매가 요즘 매수세가 너무 서울도 아니고 여기 하남이라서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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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즘 전반적으로 그렇습니다. 대출도 안 되는 문제도 있고 해서 전반적, 거기뿐만 아니고 전반적으로 다 그래요.
예예, 여기 하남이라서 그런지 매수세가 뭐 완전히 단지 내에 몇 군데 내놨는데도
네. 아니, 하남이어서 그런 게 아니고 서울도 그래요, 지금. 그런 상황이에요.
아, 그렇습니다.
예, 네.
아, 예, 서울은 좀 낫지 않나 이렇게 또 생각은 합니다.
네.
예, 그래서 지금 고민이 되는 거예요.
그런데요. 네.
이 팔면은 이제 비과세인데 지금 날짜는 뭐 십이월 제가 알기는 그 두 번째 집이 예,
네. 네, 말씀해 보세요. 어떤 것을 언제 취득하셨습니까? 예.
예, 저 여기 하남 스타필드 앞에 엘리네들이 십칠 년 십일월 이일 날 잔금일이었고요.
언제요? 이천.
십칠 년, 이천십칠 년.
예, 이천십칠 년.
예, 십일월 이일이 잔금일이었고요.
네, 예.
예, 그 다음에 두 번째 취득한 게 그 일 년 후 십팔 년 십이월 십칠일에 예, 용인, 용인 기흥구에 있는 힐스테이트를 예, 잔금했습니다.
네. 예.
그럼 일 년 터울이 되고,
일 년은 지나서 어, 일시적 일가주택이 되고, 이때는 이천십팔 년 십이월에
예, 예, 십이월 십칠일 날 용인은 잔금 쳤는데 거의
그, 그때 당시에 규제 지역이 아니었나요?
고해 그 한 십삼 일 지나가 말일부로 그 조정, 예, 조정 지역으로 바뀌었습니다.
아, 그때는 아니었군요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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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죠, 그렇죠. 그 마, 이천십팔 년 말, 십이월 말일인가 뭐 그랬죠.
예, 연말이라 그러더라고요.
그러면 삼 년 이내니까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십육일까지 팔, 며칠 안 남았네요?
그러니까 예, <laughs> 며칠 안 남았어요.
까지 하남 걸 팔아야 되네요?
그래, 예, 예, 그래갖고 지금 뭐 한 달 정도가 지금 애간장이 다 마르는데도
예. 지금은 어디 살고 계세요?
지금은 하남에 살고 있습니다.
어, 근데 그 보니까 또 다른 주택이 있다고 뭐 접수가 된 것 같은데?
이 년 거주를 아니에요. 여기 하남 살고 그 다음에 용인이 있어요. 요거 두 개가 답니다.
다예요. 어, 농막에 뭐 사, 사, 지금 거주하고 있다 뭐 그런 건 아니에요?
네네. 아, 그 주간 그 농막에 잠시 참, 그, 저 주소를 잠시 옮겼는데, 제가 그 두, 어, 애들하고 하남하고 지금 용인하고 두 개 다가 지금 부부 공동명이거든요.
어. 어. 네. 네. 아니, 제가 그 왜 그러냐면, 만약에 농막을, 농막이 주택으로 본다 그러면 복잡해집니다.
예, 예, 예.
농막이 지금 소유지가 누구 겁니까?
농막은 그 그거죠.
아,
정식 정식 그게 아니니깐.
아니, 아니, 그러니까 제 얘기를 잘 들어보세요. 본인이 왜 판단하시려고 하십니까? 농막 소유주가 누구예요? 소유주. 지금 실장님 거 아니에요?
아 농막 농막 스 농막 소유주는 예 접니다.
네.
그렇지만 그게 뭐 등기된 집이 아니죠.
네. 아, 그, 아, 아니, 그, 그럼 건축물 대장도 없어요?
쉽게 얘기하면 뭐 쉽게 쉽게 얘기하면 컨테이너죠. <laughs>
아, 왜냐하면 이제 농막 같은 경우도 만약에 이게 주택으로 보는 경우가
네. 네.
컨테이너인데 이게 어, 여러 가지 경우가 있어요. 그러니까 전입신고를 하면 안 되는데 하거나 그러면 또 이거를 주택으로 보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제가 여쭤보는 거거든요.
아 그렇구나. 네네.
그럼 굉장히 지금 꼬여버립니다, 지금. 아니, 이거 제 얘기 잘 들어보세요.
아. 네.
이거 중요한 부분입니다.
네네.
예를 들어서 주소지만 잠깐 옮겼다고 이게 농막 소유주가 다른 사람이다. 그러면 상관이 없지만 본인 소유의 주택을 주소지까지 옮겼단 말이에요.
네네.
원래는 주소지 이전을 하면 안 되는 거예요, 농막에. 주거로 쓰면 안 되는데 주거로 썼단 말이에요.
네네. 맞아요.
그럼 이거 주택으로 볼 여지가 있다는 거예요.
아 네.
이거 주택으로 봐버리면 삼 주택이 되는 거예요.
음. 그냥 주소만 옮기고 주택으로 지금 쓰지는 않 않고 주소만 옮겼던 거예요.
농막도 어쨌든 간에 건축물 대장 때문에 나오죠. 이 농막도 조그마한, 안 나와요?
안 나옵니다.
안 나오면은 크게 상관없을 것 같은데.
네 안 나옵니다. 예 그냥 뭐 갖다 갖다 놓은 거라서 안 나옵니다.
어, 어, 그러니까, 어, 그러니까 이제,
그냥 필요에 의해서 주소만 제가 그게 옮겼을 뿐인데.
아니, 농막은 이제 허가를 받지 않고 신고만 하면 되는데 신고도 안 한 겁니까?
예 신고도 안 하고 원래 원래 있더라고요.
어, 요거는 한번, 그러니까, 어, 한번 염두를 해두세요. 잘못하다가 이게 주택수에 포함이 되어 있는 상황이면 비과세 못 받으면 이거 머리 아파집니다.
아 그게 건축 대장이 안 나오는데도 그럴까요?
건축물 대장이 나와, 안 나오면은 상관없을 것 같습니다.
예 안 나옵니다.
어, 어,
전혀 뭐 신고든 등기든 하지 않았습니다.
건축물 대장에 없는데 <laughs> 주소지를 그쪽으로 이전했다. 그럼 그냥, 어, 모르죠. 구청에서 볼 때 노숙자로 판단할 수가 있을 것도 같은데 <laughs> 차라리 노숙자로 판단하는 게 낫습니다. 그죠?
네네.
괜히 잘, 잘못했다가, <laughs> 잘못했다가, 어?
지금 그래 돼가 있습니다. 네네.
낭패를 보는데 그냥 저는 그때 노숙했어요. 그러면 되는 겁니다. 예.
네네네.
아, 좀, 네.
일단은 예 컨테이너가 무슨 뭐 등기를 했다든지 예 그 신고를 했다든지 그게 전혀 없어요.
예. 네. 네, 좋습니다. 그러면은 어쨌든 하남의 주택을 십이월 십육일 며칠 안 남았는데
네. 네. 네네.
뭐가 고민이십니까?
아 그러니까요. 지금이라도 그 완전히 꺾어서 팔아야 되는 게 나은 건지.
네.
뭐 일단 부동산에서는 완전히 꺾으면 뭐 다음은 지금 날짜가 급하더라도 조금 조금은 가망이 있는 것 같이 얘기를 하더라고요.
꺾, 꺾, 완전히 꺾, 꺾, 꺾어버린다는 게 무슨 얘기죠?
가격을.
아, 가격을.
네네네.
지금 몇 평이죠, 여기가?
칠십사입니다. 칠십사 제곱입니다.
칠사제곱미터 전용 칠사인데 얼마예요, 시세가?
지금 시세는 지금 신고가를 지금 두 달 전에 네네 구억 구천에 찍었고 지금 예 지금 시세는 지금 십억 최하 지금 현재 나온 게 십억 이천에서 뭐 한 십일억까지 나오고 있습니다.
네. 구억 구천, 거의 십억 됐는데 취득을 얼마에 하셨어요? 예. 호가는 십억에서 십일억.
예, 호가입니다.
아니, 얼마에 취득하셨어요?
취득은 제가 네네 분양가에서 이제 확장비 하고 뭐 그때 신고 받을 때 프리미엄하고 이렇게 하니까 사억 삼천.
그러면 지금 오억 정도 이상, 오억 오천에서 육억을 비과세 받을 수 있는 상황인데 이걸 아,
네네. 네네네. 분양원가에 저 후불제 이자는 안 들어가지요?
예?
분양원가에 저 후불제 이자는 안 들어가지요?
후불제 이자는 하여튼 그 뭐 저 경비예요.
예, 안 들어가죠. 그러니까 분양원가에다가 확장비하고 예, 공식적으로 프리미엄 얼마 이래 갖고 공식적으로 신고된 게 사억, 사억 이천칠백입니다.
음, 음, 네. 확장비나 이제 처음에 뭐, 뭐, 음. 하여튼, 예, 그러니까 대략적으로 지금 보는 거예요. 제가 뭐 천만, 이천만까지 지금 계산할 상황은 아니고, 예.
예, 한 사억 삼천 보면 됩니다.
어쨌든 간에 지금 그 이 비과세를 받아야 되는데 이 날짜를 넘어버리면 중과세가 되잖아요.
네네, 맞아요.
중과세면 지금 이 주택이면은 일반과세 플러스, 어, 플러스 이십 퍼센트면 세율이 굉장히 지금 높은데 육에서 이제 사십오 퍼센트니까 최고 세율이 지금 칠십이 점 오가 되나요?
맞아요. 칠십, 칠십 퍼센트입니다.
뭐 이렇게 될 수가 있거든요.
맞, 네네네.
최고 세율이.
네, 맞습니다.
비과세 받을 거를 칠십이 점 오 이거 더 오른다고 해가지고 그렇게 되느냐. 또 지금 다주택자 일시적 어, 완화 막 이런 얘기가 나오는데 저는 되지 않을 거라고 봅니다. 예, 예.
예, 예, 예.
제가 뭐 방송에서 네, 네.
아, 다주택자 완화, 예, 네.
방송에서 몇 차례 말씀을 드렸죠. 그건, 그건 쉽지 않아요.
예, 예, 예.
그, 예, 그거는 민주당의 아주 콘크리트 지지층을 버리면서까지 하는 거라, 그거는 우리가 부동산 정책을 보려면 정치적으로 잘 이해도가 높아야 되는데, 이번에 한번 그 여당에서 액션을 취했습니다만, 어, 정부에서 절대 안 된다고 그랬고, 또 이 콘크리트 지지층은요, 그 난리 납니다.
예, 그건 기대, 기대하지 말라는 말씀이죠. 네네. 예.
그렇기 때문에 저는 과연 민주당에서 아무리 그 중도 표심을 따기 위해서 콘크리트 지지층을 버릴 것이냐, 음, 그건 쉽지 않을 거라고 보여집니다. 그래서 지금 그 다주택자들이 좀 기대를 하고서 일부러 안 팔려는 분들이 계신 것 같은데, 모르겠어요.
네네. 예, 예.
정말 지금 정치 상황은 또 모르기 때문에 지지율이 엄청나게 민주당이 떨어져가지고 차이가 많이 나가지고 하면은 모르겠어요.
네네.
그래도 쉽지는 않을 것 같은데 그렇게 되면 모를까.
네.
지금 상황으로 보면은 어, 과연 어, 정통적인 그 지지층을 버리고서 그렇게까지 할까? 저는 그렇게 보지 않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그런 기대를 해가지고, 아니 그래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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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반 과세인데 그래도 손해예요.
음. 그래 봐야 일반 과세.
그래도 손해.
예, 예.
그래도 손해예요.
일반 과세 해도 뭐 오억 남았다 해도 오, 이십오 한 이억 오천 원 내야 되겠던데.
네. 아니, 비과세 받을 수 있는 거를 왜, 아니, 비과세 받을 수 있는 거를 오천만 원 일억 더 오른다고 기다렸다가 일반 과세하면 얼마나 큰 손해입니까?
네, 알 무슨 무슨 말씀인지 알겠습니다.
훨씬 손해예요. 이게, 예, 오천만 원 일억을 더 높게 받더라도 훨씬 손해라는 거예요. 세금이 어마어마하게 가잖아요. 지금 세금 하나도 안 내도 될 것을 어마어마하게 내야 된다고요.
아.
지금 이제는 십이억까지는 안 내잖아요.
그러면
예.
네네.
예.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이유불문하고 조금 싸게라도 내놓고서 매도를 하셔라.
예예.
이렇게 정리하겠습니다.
예예. 알겠습니다.
네.
그건 알겠는데 제가 저 거기 에, 농막으로 옮기느라고 예, 제가 그 부부 공동명의인데 음, 제가 이 년 거주를 하남 집에서 한 칠십 일 정도 모자라요.
예. 네. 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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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이 년에서, 이 년을, 어, 안 채웠어요?
예, 우리 우리 지금 남편은 계속 지금도 살고 있고 이 년 넘었고요.
아, 공동명의인데,
예예예. 그 혹시나 이 비과세 적용에 약간의 걸림돌이 될란지 싶어서 물어봅니다.
어, 공동명의인데 한 분은 안 채웠다. 그러면은 이게, 어, 절반에 대해서는 비과세 되지만 그 절반의, 지분 절반에 대해서는 비과세가 안 되죠.
네네. 아, 그래요?
그럼요. 일반 과세가 되겠죠.
아, 그래요?
예.
아.
일주일 모자르, 일주일 모자르다고요?
세무사님, 세무사님한테 좀, 어, 슬쩍 의뢰를 한번 해봤더니, 예, 둘 중에 한 분만 그게 되면 된다고 하고, 거주하는 증명만 할 수 있으면 된다고 그러던데.
예. 거주 뭐요?
아, 같이 거주하고 있다는 증명만 되면은 괜찮다고 하시던데, 뭐, 세무사님들도 다 말이, 네, 다 막,
예. 아, 그럴, 그럴, 그럴 수도 있을 것 같네. 그러니까 뭐 이제 세, 사실상 지금 같은 부부잖아요. 법적인 부부잖아요.
네네네, 그럼 같이 살고 있습니다.
글쎄 뭐 가능할 것도 같은데 요거는 제가 한번 저도 확인해 봐야겠네요.
어, 좀, 예,
예, 이거는 제가 이 자리에서는 확답을 못 드리겠고, 어, 일주일 동안 아, 뭐 부부싸움 하셔서 그 농막으로 가버리셨나?
아, 예, 예, 알겠습니다.
예.
<laughs>
예. 요거는 제가 확인해 봤을 때, 아, 그거는 좀 많이 아쉽네요.
예, 그 좀 이, 예, 사유가 있었습니다.
어쨌든. 어, 예.
네네네. 그럼 그거만 체크 잘하고는 예, 가격을 좀 많이 낮춰서.
잘하면 일주일이기 때문에, 예, 예, 예. 지금 시간이 많이 없습니다. 빨리 움직이셔서 알아보시고 빨리 그 매도까지 하셔야 될 것 같아요.
네네네, 알겠습니다.
빨리 서두르세요.
네네.
네.
네네네.
자, 이렇게 정리하겠습니다. 네.
예, 감사드립니다.
네, 네, 네. 감사합니다.
네.
네.
네.